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공이일 수능 삼이이오에서 작년 수능 언맥 백분위 구십오, 그다음 수학 만점, 영어 이 등급, 화학 백분위 팔십사, 지구과학 구십칠로 부산대 물리학과에서 전남대 수의예과에 입학한 오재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에듀셀파에 거의 다녀서 현역 성적 국수영 탐탐으로 오이오사였다가 작년 재수 때 일이이로 맞춰서 현재 고려대학교 자유전공학부 재학 중인 송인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삼삼삼일오에서 이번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을 일일이일삼을 맞고 고려대학교 생명공학부 이십이 학번으로 입학한 심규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현역 때 수능 일오이사사에서 재수 때 이이일일일로 올라서 연세대학교 사회환경공학부 건설환경공학과에 들어가게 된 우태훈입니다.
네, 저는 재수 때 수능을 어, 평소보다 엄청 못, 못, 못 봐서 그거에 대한 아쉬움으로 어, 반수를 선택하게 된, 된 것 같습니다.
저는 현역 때 약간 일 년 동안 공부하면서 그때 코로나가 갑자기 터져가지고 계속 집에 있는 시간 많아지면서 뭔가 공부를 집에 있다 보니까 안 하게 되고 딱 수능이 끝났었을 때 아, 이거 제대로 하면 좋은 대학 갈 수 있을 텐데 하면서 욕심이 계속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이월 때 아예 바로 기숙학원으로 오게 됐습니다.
저는 스스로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이렇게 뭐 하나 특출난 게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저는 그냥 적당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그런 생각을 하다가 아, 그럼 내가 남들과는 좀 다른? 남들보다 조금 더 잘난 게 하나 있고 싶다라는 생각을 사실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나는 좋은 학벌을 얻고 싶다, 스카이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네, 재수를 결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성적 때문이라고 했는데 현역 때도 육 구평 때는 어느 정도는 나왔, 성적이 나왔었는데 실제 수능을 봤을 때 성적이 너무 낮게 나와서 이것보다는 내가 재수를 하면 더 잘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공부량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실력을 올리기 위해서 절대적인 공부량이 많아야 성적을 더 빨리 올릴 수 있, 다고 생각하고 어, 공부량이 받, 받쳐져야 이 어떤 공부 방식이 어떻든 종합적으로 작용해서 성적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사실 재수할 때 안 중요한 게 뭐가 있겠냐마는 제가 작년에 공부했던 거 생각해보면은 멘탈적으로 좀 자주 힘들었던 적이 되게 와- 많이 왔었어요. 슬럼프라든지 아니면 약간 심리적 압박이 매번 많아가지고 아, 나는 재수했는데 올해도 망하면 어떡하냐, 남들보다 너무 느린 게 좀 너무 제, 제 스스로 너무 압박을 해가지고 멘탈적으로 안 좋았던 것 같은데, 제 생각에 그런 시간들이 조금 제가 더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찾았었으면은 그 시간들에 더 공부에 집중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가지고 멘탈로 적었습니다.
저는 재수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뭐 사람마다 좋은 습관도 있고 안 좋은 습관도 있다고 생각하는데, 이 재수를 한다는 건 어쨌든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고 어떤 일정한 패턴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, 그럴 때 약간 공부하는 습관이 들여있으면 훨씬 더 좋았던 것 같고, 뭐 반대로 공부할 때 있어서 뭐 자꾸 존다든지 이런 안 좋은 습관들도 있는데, 그리고 좋은, 안 좋은 습관들은 최대한 버리고 좋은 습관들을 최대한 가지려고 하는 것, 그런 것이 재수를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전 재수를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슬럼프를 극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공부량은 당연히 받쳐줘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고, 재수라는 환경에서 이제 현역 때보다 더 부담감을 많이 가지고 슬럼프도 많이 겪게 될 건데, 그것을 쉽게 극복하지 못하거나 오랫동안 지속하게 되면 그만큼 공부하는 데도 영향을 많이 줄 것 같기 때문에 전 슬럼프 극복이 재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사실 고삼 때 저를 돌이켜보면 전 스스로 되게 무지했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입시 제도 같은 것도 잘 몰랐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도 몰랐고, 뭐 수능 날에 필요한 행동 영역 그런 게 뭔 상관이지? 그냥 시험만 내 실력 제대로 보여주고 오면 되는 거 아닌가? 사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<laughs> 그런 게 너무 무지하지 않았나, 수능이라는 시험에 대해서 제가 너무 무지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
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현역 때 공부량이 엄청 부족했다고 생각하는데요. 삼 학년 초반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했는데 육, 구평을 보면서 아, 이 정도면은 만족하겠다 해가지고 점점 공부량이 줄다가 결국 수능 때 그게 터지고 만 것 같습니다.
제가 코로나로 적은 이유는 제가 재수 때 학원이 이 코로나 때문에 휴원을 엄청 자주 했고 오래 했었는데 이걸로 인해 제 공부 패턴이 많이 망가졌었던 것 같아요. 이 코로나의 영향이 제일 적은 학원이 어딜까 생각했는데 여기 기숙학원이라 생각해서 에듀셀파를 등록해서 여기서 공부했습니다.
저는 그냥 단순하게 절대적으로 공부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실패했다고 생각해요. 일단 저는 현역 때까지 공부를 막 열심히까지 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약간 내신을 해도 다 대충 던지면서 그 좀 설렁설렁 했던 기억들이 있어가지고 막 미끄러져서 안 됐다라기보다는 저는 확실하게 공부량 부족이 컸었던 것 같아요.
전 진짜 탈출하고 싶었거든요. 사실 재수하기 전만 해도 술도 많이 먹고 <laughs> 맨날 얘기하고 밤새서 술 먹고 이랬던 게 항상 일상이었는데, 이게 어쨌든 이걸 딱 결정하려면 어쨌든 그런 것을 다 하나하나 좀 버리고 해야 되니까. 근데 막상 버리려고 해도 이제 다시 원래대로 공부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딱 재수할 때 한 이 주 정도는 와, 나 진짜 여기 탈출하고 싶다, 나가고 싶다, 이 생각만 매일매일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저는 처음에 재수를 딱 결심했을 때가 일단 현역 때 수능을 보기 전이었, 전에 처음 재수를 하겠다고 결심을 했는데, 그래서 딱 수능 성적이 나오고도 당연히 저는 알고 있었던 것 같이 제가 수능, 제, 현역 때 공부를 제대로 안, 많이 안 했기 때문에 물론 이 주 정도 후부터는 저도 탈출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
어, 저는 막연함이라고 적었는데요. 다들 그러시겠지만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는 아무것도 잘 머리에 들어오지 않고 그럴 텐데 저도 그랬던 것 같고, 반수를 한다는 게 원래 있던 대학을 포기하고 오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막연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희망하고 좌절을 같이 적었는데 처음에 이제 재수 상담 받을 때쯤까지는 막 희망이 차올라요. 아, 나도 올해 공부 열심히 해서 저기 합격자 선배님처럼 딱 스카이 가고 어? 되게 행복회로가 잘 돌아갔는데 상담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고 이제 기숙학원 짐을 싸면서 그리고 기숙학원에 들어오면서 그 감정들을 생각하면은 되게 막, 아, 이제 유튜브도 못 보겠네, 웹툰도 못 보겠네, 배달 음식 못, 못 먹겠네 하면서 그냥 이제 전부 다 그 자유 같은 게 싹 다 사라지니까 그 좌절하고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.